네, 역시나 오늘도 동해형 방을 습격하러 왔습니다. 제 매니저님한테 또 키를 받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무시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잠드신 것 같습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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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셨어요?
아, <laughs>
호텔 보여주신다면서요?
아 지금 한 시 넘었어. 아, 잠은 자자.
아, 보여주세요. 보여주고 주무세요. 형,
아, 여기 싱가포르 여기 호텔 여기 W 호텔 검색하면 나와. 그걸로 봐 이제. 아니 진짜로 오늘 피곤해. 지금 몇 시?
팬분들이 기다립니다.
아니, 아니 기다리시는 건 아는데 그 검색하시면 여기 싱가포르 W 호텔 뭐 있더라고요. 거기 검색하시면 다 정보 나옵니다. 그거 보시면 돼요 이번에는. 아 근데 지금 몇 시야?
지금 새벽 한 시 반입니다.
<laughs> 아니 새벽 한 시 반에 아, 카메라를 하는 게 어딨어.
딱 보여주세요.
아 근데 어차피 씻긴 해야 되는데 씻는 거는 못 보여줘.
그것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아니야, 그건 너무 좋아할까봐 안 돼. <laughs> 안 돼, 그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그건 안 되고. 아 나도 호텔 나도 안 봤어 지금. 나 진짜 안 봤어.
오,
나 안 봤어 아예. 나 여기만 봤어.
그럼 진짜 즉석에서 보는 걸로 설명해 주세요.
아 근데 저기 네온 사인이 있네.
오.
집에 네온 사인, 아니 딱 네온 사인은 좀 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아 진짜 피곤하다. 아 이거 나 비행기에서 잠을 아예 못 잤어. 비행기에서 아예 잠을 아예 못 자고. 근데 괜히 잠들면은 호텔에서 못 잘까봐 아예 안 잤는데, 아 근데 너무 그 여섯 시간 비행이 좀 되게 애매한 비행이야 진짜. 한 두세 시간은 그냥 훅 이렇게 가는데 훅 가는데, 아 여섯 시간 좀 길면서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짧으면서 긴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여기 아 들어오자마자 순간 잠들었네.
저기 거실. <laughs> 아니 근데 이런 이런 거 뭐야? 의자야?
의자 아니에요?
이게 의자야 이게? 엉덩이가 너무 차가운데? 엉덩이 좀 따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차가운데? 이거 왜 이런 의자를. 일단 이거 거실인 것 같고 카페트가 또 있네. 근데 이거 뭐야? 물병이야? 아, 이거 화병이겠구나. 근데 왜 꽃 안 꽂아주지? 원래 웰컴, 웰컴 꽃 있지 않나? 일단 뭐 여기 뭐야? 아, 이거 전동인 것 같아. 오, 편하다. 딴따단 따라라란. 네, 싱가포르 W 호텔입니다. W. 어? 아까 비행기에서 오면서 원더우먼 나오는 거 그거 플래시 봤는데, 플래시맨. 일단 어, 여기는 테라스가 있네. 오! 습해. <laughs> 열지 마자. 너무 습한데? 너무 습해. 아, 근데 열어보자. 열어보자. 오! 요트야!
오.
아, 예전에 싱가포르 왔을 때 그런 느낌이 완전 다른데? 여기 뭐 비행기를 잘못 타고 섬으로 왔나? <laughs> 밤이라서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이쪽으로 와봐. 와, 진짜 예쁘다 여기도. 와, 와, 진짜 예쁘다. 우리 기억나? 시드니에서 어, 아닌가?
시드니.
아, 아니구나. 시드니에서 그때 바닷가 가서 여기 있었는데. 아, 맞다. 한국으로 갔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와, 이거 봐봐, 여기 보이나 이거?
네, 나옵니다.
보여? 와, 진짜 예쁘다. 근데 아침 되면은 진짜 예쁘겠다. 뭐야 저기 봐봐. 번개쳐. 봐봐.
오! 날씨가 오!
오! 오!
오! 오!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뭐야? 어? 오늘 오길 잘했다.
왜요?
그림이 나왔으니까.
어, 그니까요.
꽤 오길 잘했어.
오늘 보람이 있네요. 뿌듯합니다.
와, 근데 뭐야, 저 비 오나 봐. 와,
오, 계속, 계속.
대박이다. 와, 너무 신기해.
오.
이쪽으로 비 오고 있는 거 아니야, 그냥?
비 소식이 있긴 하더라고요.
맞아.
네.
비가 나도 보니까.
어! 일단 보자. 일단 여기 보니까 여기서 아마 요트를 타고 나가서 이제 저 바닷가로 가는 것 같아. 여기가 이제 요트를 주차해 놓는 데 같고, 근데 아, 비싼 요트 진짜 너무 멋있다. 요트 하나 사고 싶다. 아, 요트 하나 살까? 비싸. <laughs> 일단 여기는 딱 보니까 테라스가 이렇게 있고, 또 이렇게 뭐 낮에나 밤에나 이렇게 보라고 하는 것 같고, 테라스가 있으면 또 즐기는 거죠. 커피도 즐길 수 있고, 또 비가 오면은 이제 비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낮에 이제 해가 이렇게 뜨면은 이제 아름다운 view를 볼 수 있는 테라스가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일단은 너무 또 오래 열어두면 공기가 습해가지고. 씨, 오! 와, 진짜 셌어 이거.
네.
플래시맨. 아, 영화에서 나 플래시맨 보고 왔는데 내가 그거, 그건가? 들어갑시다. 아무튼 여기는 이제 거실이고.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씨디 때부터 왜 자꾸 와인을 주는 거야? 진짜 그냥 술 마셔? 진짜? 진짜 그냥 술 딱 하고. 아, 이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아까 오자마자 나 하나 먹었거든? 몬스터. 이거 생라면 같은 그런, 옛날 우리 초등학교 때 봉지에 이렇게 해가지고 팔았는데 이백 원에. 몬스터 이 관계자님 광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laughs> 여기가 침실인 것 같아. 여기 침실. 침실. 어, 다 똑같죠 뭐. 티비 있고, 두 명이서 쓰는 아마 스위트룸 같고, 저기 무드등 똑같이 있고, 아, 아 이렇게 다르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 여기는 동그란 무드등이고, 저기는 뭔가 스타크래프트의 옵저버 같은 <laughs> 옵저버 같은 걸 해놨네. 어.
근데 여기 여행 와가지고 여기서 묵으셔도 되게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런 무드등 별로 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어. 네. 차라리 이것보다는 저게 더 나아요. 이건 뭐야? 아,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옷 걸고 금고 있고. 아침에 나갈 때 다리미. 어, 다리미 할 줄 알아요?
네. 군필자라면 다 한 번씩 하지 않습니까?
아, 저는 다리미를 초등학교 때부터 했어요. 자기 옷은 자기가 다려입는, 자기가 먹는 건 자기가 치우고, 자기가 설거지하는, 저는 그렇게 자랐어서. 와, 화장실 진짜 넓다. 아니, 화장실에서 회의를 해도 되겠어? 사람들 모아가지고. 화장실 진짜 넓다. 이런 욕조 있으면 이제 반신욕 하기 좋고, 이제 여행 오셔가지고 여기서 반신욕도 하고, 또 테라스에서 번개 치는 것도 보고 요트도 보고 할 수 있는 것 같고, 어, 오늘 좀 반신욕을 좀 하고 자야겠어요. 내일 또 공연이 있기 때문에 반신욕을 좀. 아이고, 어? 어, 조금 부실한데? 나는 근데 이게 제일 좋아. 화장실에 세면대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게. 나중에 또 이렇게 디자인을 하고 싶다라는 이제 생각도 있고, 왜냐면 뭐 집에 만약에 사람이 뭐 두 사람, 네 사람이 있으면 뭐 각자 이렇게 빨리빨리 뭔가 씻고 나갈 수 있고, 뭔가 자기의 공간을 또 자기의 스타일대로 뭔가 이렇게 디피를 해놓을 수도 있고 하니까, 호텔에 가면 아, 항상 이건 꼭 하고 싶다, 이건 나중에 꼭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 여기서 이렇게 직접 하는 건 보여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언젠가는 한 번은 뭐 할 때 들어올 것 같아 그냥. 안 돼.
불시에 오고.
아, 아니, 카드키를 왜 주는 거야 도대체. <laughs> 카드키를. 집이나 이런 데를 보면은 물이 잘 나와야 돼. 잠깐만. 어! 어, 씨! 이럴 줄 알았어. 아, 저 나오네. 이건 온도인가? 아, 여기 다 표시가 돼 있네. 이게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씨. <laughs> 앞으로 나오네? 이거 왜 앞으로 이거 해놓은 거야, 이걸? 앞으로 안 나와도 되는데. 어, 얼굴 하라고 했나? 어, 깜짝이야. 아무튼 하고, 어, 여기 뭐 view를 볼 수 있게 해놨나 보다. 요트 보면서 샤워하는. 저 요트는 켜져 있어. 사람 있나봐.
아무튼 이 싱가폴 W 호텔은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한국이 날씨가 오늘 올 때 보니까 한 구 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좀 더 빨리 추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전에 막 쇼프로도 하고 어릴 때 했었던 이 선배님들이 겨울 되면 더운 나라를 가고 그렇게 여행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아니 왜 겨울은 겨울을 뭐 즐기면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 이유를 조금 알 것 같아요. 이제 너무 추우면 살짝 온도가 따뜻한 나라를 가고 싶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근데 전 사계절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겨울이 또 많이 춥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어 여기 싱가포르에 놀러 오게 된다면 여기 W 호텔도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호텔도 너무 좋네요. 아무튼 오늘도 잘 자고요. 좋은 꿈 꾸시고요. 저도 빨리 씻고 내일 공연이 있기 때문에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키, 키, 키 내놔요. 키 내놔. 아, 키를 몇 개를 만들어준, 뭐야? 섞였지?
섞인 것 같아요.
아, 섞였네! 아, 이거 두 개 내 거.
어?
오늘, 오늘 방 가지 마.
그러면 같이 자도 되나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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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두 개 가지고. 아니, 아니. 네, 아무튼. 제가요, 어디 조심, 조심, 조심.
가보겠습니다.
네, 문 닫아주세요.
다음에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부탁드릴게요, 제발. 전화만 그냥 문자하고 오세요, 알겠죠? Good night. 뭐야? <clears throat> 춥네, 추워. 와, 아니, 확실히 캐나다 갔다 오니까, 물론 오늘이 막 그렇게 추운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춥네, 쌀쌀하네. 캐나다가 진짜 춥긴 했지, 근데.
그쵸.
<clears throat> 음.
또 오랜만에 긴 투어 끝나고 오셨는데 어떠십니까?
아하. 진짜 이십삼 일간 나간 출장은 처음이잖아, 사실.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웠고, 진짜 안 가본 데도 너무 많이 가서 진짜 좋은 경험하고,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그 엘프분들이랑 좋은 시간을 또 많이 보냈던 게 제일 좋았고, 그리고 처음으로 우리를 이제 만났던 그 지역에서 그 엘프분들이 얼마나 기다리셨는지를 진짜 알게 된 것 같아서 이제 다음 투어가 좀 기대가 된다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아무튼 너무 감사하게 건강하게 잘 마치고 왔지. 지금은 좀 목감기가 좀 걸리긴 했는데 <clears throat> 음, 너무 재밌었어. 와, 근데 진짜 아니 이, 확실히 우리 차가 편하긴 하다. 진짜 편하고, 사실 처음에는 아, 이렇게 너무 까매도 되는 건가, 너무 블랙이 아닌가 했는데, 근데 확실히 스케줄 다닐 때 편안함과 그러니까 편의성, 그리고 이제 가성비는 진짜 이게 진짜 제일 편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 아니 해외 갔어도, 갔었어도 근데 차가 좀, 우리 스케줄 차가 좀 그립더라고. 차가 그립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난 운전도 좋아하고 하니까 그립더라고. 이제 이 엉따를 틀 시기란 말이지. 이렇게 엉따를 틀 시기고, 아, 이 좀 내 공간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좀 해줘야겠다. 여기가 이제 항상 스케줄 할 때 하는 자리고, <clears throat> 여기는 대부분 이제 스태프분들이 타고 다니고, 내가 이번에 좀 정말 좀 편하다고 생각한 부분은 이거, 이 발판이 진짜 편하더라고. 이 발판이 이게 진짜 은근히 되게 편하더라고. 뭐 이게 있으나 없으나 그냥 별로 막 그렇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또 막상 또 있으니까 편하고, 그리고 이 테이블 있는 것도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 이게 지금 시트가 좀 앞으로 돼 있어서 그런데 컵홀더 있는 게 좋고, 그리고 여기다가 뭐, 뭐 대본이나 그런 거 좀 놔두고 좀 보기도 하고 체크도 하고, 뭐 컵홀더 있어서 이것도 좋고, 이게 은근히 뭐 아니 뭐 없어도 되겠지 뭐 없이 뭐 지냈는데 했는데 막상 있으니까 진짜 이제는 어, 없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뭐 나도 유튜브에서 사실 많이 봤는데 뭐 이런 게 있어서 없는 것보다 또 있, 있는 게 또 좋은 것 같고, 없는 것보다 또 있는 게 좀 분위기 있는 것 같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런 옵션을 그냥 알아서 해주셨는데 좀 뭔가 더 아늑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이건 뭐야? 어... 이거는 뭐 있으나 없으나 <laughs> 사실 비슷한 것 같아. 근데 뭐 뭐든지 있으면 조금 더 있어 보이고 좀 뭔가 좀 분위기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건 뭐 있으나 없으나 그냥 그런 거. 그래도 있으니까 가끔씩 또 키게 되고, 어 내가 좀 좋아하는 거는 이거. 여기서 이제 뭐 책을 보거나 뭐 대본을 보거나 할 때 밤에 이 메인 램프를 다 키면은 운전하기도 그렇고 좀 방해가 되는데, 이게 있으면 좀 편하더라고. 자기 이제 독서등이 있으면 이거를 좀 주로 자주 쓰고, 그리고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것도 컵홀더겠지라는 생각이, 아 여기 이거야. 아 이게 너무 큰가 봐.
근데 이렇게 해서 이 컵홀더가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어, 여름에는 차가운 거 엉, 엉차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지? 엉따, 엉차? 엉. 이게 컵홀더. 아, 여기 문 여는 게 여기 있어. 의자 쪽에 있고, 이건 창문. 아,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핸드폰, 휴대폰 충전기, 블라인드. 아예 그냥 안 보이게. 또 해가 셀 때는 눈이 아프니까 이렇게 치고, 어, 이거 이렇게 봐봐. 분위기 있어 보이잖아. 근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사실. <laughs> 아, 메인 램프를 하나 한번 켜야겠다 이거. 오, 쎄, 쎄, 쎄. 사실 그래서 메인 램프는 많이 안 켜긴 하지만 이렇게 뒤에까지 있고, 이게 무슨 그냥 티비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예, 스마트 티비 맞아. 그 홈, 또 디에이 노래 중에 홈이 있죠. Let me home. 어, 와이파이만 좀 연결이 되면 여러 가지 앱을 이용해서 넷플릭스, 프라임, 디즈니 플러스, 애플 티비, 유튜브, 티빙, 쿠팡, 와, 웨이브. 아, 오티티가 이렇게 많아? 와, 진짜 너무 다양하다. 아무튼 여기서 이제 대기할 때나 이럴 때나 영화도 보고 뭐 재밌는 뭐 컨텐츠도 좀 많이 봅니다. 그리고 또 이거 운전 좌석에 보면 여기가 또 엘이디가 이렇게 있는데 또 있으면 분위기가 있다는 거. 사실 스케줄을 이렇게 하다 보면 차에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하루가 뭐 이십사 시간 중에 만약에 뭐 여덟 시간을 자고 뭐 열 시간, 열두 시간 일한다라고 하면은 대부분 뭐 이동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면은 차에서 못해도 왔다 갔다 하고 하면은 한 두세 시간 있을 때가 있거든요. 또 대기 있으면은 한 세네 시간 있을 때도 있고 해서 사실 여기 또한 나만의 개인적인 공간이라고 생각을 또 해서 좀 분위기 있게 잘 해놓으면 쉴 때나 또 이렇게 영화 볼 때나 뭐 유튜브 볼 때나 사실 너무 좀 편하거든요. 잠깐이지만 저의 공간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다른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왜 이걸 왜 찍게 됐지? 아무튼 뜬금없는 저만의 공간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있으면 좋다, 또 없어도 괜찮다 라는 옵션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나중에 만약에 이런 이 차량을 선택을 하게 된다면 해봐도 좋다 라는 장점이 있다는 걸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네, 전 우리 또 이동해야 되니까 이동은 그죠? 이동!